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이치 사장입니다. 오늘은 너무 눈이 오고 있어서요. 히로시마는 너무 추운 날입니다. 오늘도 한 잔 커피 내리면서 이번은 제가 여러분에게 좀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. 제 친구한테서, 한국인 친구한테서 그 한국 사람의 80%가 일본 사람은 김치가 일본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, 인식을 하고 있다 는 얘기를 들었는데요. 그거 사실이에요? 저는 그런 얘기를 한국에서 들은 적이 없어서. 근데 뭔가 그 한국의 유튜버가 김치를 키무치라고 했을 때 그 많이 비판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었다고 들었어요. 그게 사실인지 여러분도 일본 사람들이 김치가 일본 거라고 생각하고 있겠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 뭐 그것을 좀 물어보고 싶어서 그 위해서만으로 이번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번은 이걸로 끝입니다. 그러면은 좀 멘트를 주시면은 다행입니다. 아니, 감사하겠습니다. 멘트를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